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술을 마셔보는 그날까지 술의 진심인 보타민의 마셔보라입니다. 제가 오늘 마셔볼 술은요, 바로 짠! 글렌피딕 십이 년 쉐리 cask 제품인데요. 초록색 병만 마셔보다가 이 빨간색 sherry cask는 처음인 것 같아요. 어떤 맛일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얼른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마셔보라! 네, 그럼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열어서 투명한 느낌의 십이 년도 sherry cask 모델을 볼 수 있고요. 투명한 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 이런 보리 컬러가 딱 보이는 것 같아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써있는데 공식 수입원 윌리엄 그랜트 앤 선즈 코리아. 음, sherry cask라 그런지 확실히 달달한 향의 오크 여기서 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따라보도록 할게요. 짠짠짠짠짠. 자, 이렇게 투명한 느낌과 좀 보리차 같은 색깔이에요. 우리 좀 많이 마셔보려고 보리차를 끓였는데 그래서 <laughs> 옆에 보리차가 있습니다. 보리차와 한번 컬러 비교해볼게요. 아, 보리차 비교하기엔 조금 더 진한 색깔이네요. 약간 맥주 같은 색깔의 황금 보리 컬러 같기도 하고요. 어, 향을 맡아보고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첫 향에서는 달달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어떤 사람들이 좀 스파이시한 느낌이 있다고 해서 저는 굉장히 좀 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도 맵, 맵지 않고 단맛이 굉장히 강해서 꼴딱꼴딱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맛인데요. 음. 아로마로는 막 청사과나 뭐 서양배 향이 난다고 하는데 저는 확실히 위스키에서는 그런 향에서 조금 잘 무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런 향이 <laughs> 잘 안 느껴지는 것 같고요. 마셔볼게요. 음.
음, 입을 조금 빨리 하면은 끝에 매운맛이 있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다른 제 위스키들을 뭐 도수 높은 것들을 꽤 먹어봤었는데 그것보다는 확실히 되게 저한테는 spicy한 게 느껴지지 않고요. 그럼 제가 이렇게 십이 년 sherry cask를 맛보았는데 집에 있는 글렌피딕 십이 년 초록색 병과 함께 비교해서 한번 시음을 해보도록 할게요. 많이 마셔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글렌캐런 잔에 다시 한번 따라보고 비교 시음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얼마 안 남은 <laughs> 위스키. 우리가 너무 유명한 글렌피딕 십이 년 초록색 병 제품입니다. 향은 많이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음, 확실히 부드럽긴 한데 단맛은 sherry cask가 훨씬 극대화된 것 같아요. 오, 그런 또 차이가 있네요. 먼저 너무나 유명한 글렌피딕 제품이죠. 저도 사실 이, 이 십이 년 제품만 먹어봤고 뭐 십오 년, 뭐 십팔 년, 이십일 년 뭐 이렇게 있는 것 같긴 한데 음, 먹어본 기억이 자세하게 안 나는 것 같아요. 너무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글렌피딕은 게일어인 사슴의 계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천팔백팔십칠 년에 창업주 윌리엄 그랜트에 의해서 네, 설립된 증류소로 스코틀랜드에 몇 안 남아있는 증류소라고 하네요. 네. 초록색은 조금 더 부드럽게 음, 먹을 수 있는 좀 평범한, 우리가 자주 마실 수 있는 그런 싱글 몰트 위스키 맛이고요. 음. 제가 뚜따를 한 지 좀 됐고 airing이 좀 되어 있어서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 걸 수도 <coughs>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좀 시간이 지나서 그런 것 같고요. 근데 이 sherry cask, 그러니까 sherry cask란 쉐리 와인도 있듯이 어, 쉐리의 cask에 담갔던 통에 위스키를 숙성한 걸 말하는데 오크통에서 계속 위스키를 숙성하다가 마지막에 sherry cask로 옮겨서 숙성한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 글렌피딕 십이 년 쉐리 캐스크 피니쉬 제품은 European oak cask에서 십이 년 정도 숙성을 한 후에 스페인의 주정 강화 와인인 아몬틸라도 쉐리 와인 cask 통에서 마지막으로 추가 숙성을 했기 때문에 좀 과일향과 향신료의 spicy함이 느껴지는 위스키라고 합니다. 저는 좀 단맛이 강하긴 한데 과일향은 사실 그렇게 <laughs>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엄청 부드러운데요? 왜 나는 spicy한 게 안 느껴지지? 과일향도 그렇게 나, 느껴지진 않고요.
음. 피트 향은 정말 잘 느껴지거든요. 근데 과일향, 꽃향 이런 거 저는 잘 이상하게 잘 느껴지지 않아요. 제가 이거를 얼른 다 마셔보고 이 두 잔을 빠르게 마셔보고서 한번 언더락 잔에도 이게 어떤 맛일지 비교해보도록 할게요. 아, 초록색 잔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음, 아껴 먹어야겠어요. 음, 입을 빨리 열면 조금 더 매운 게 있긴 한데 음, 한데? 엄청 매운맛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글렌피딕 십이 년 쉐리 캐스크 피니쉬 제품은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위스키 같아요. sherry cask라 그런지 확실히 좀 달달한 맛이 있어서 호불호 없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음. 그리고 이 위스키는 airing을 많이 할수록 더 맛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열심히 airing하고 <laughs> 두고두고 열심히 먹어야 될 것 같은 위스키입니다. 제가 지금 위스키 책에 있는 아로마 휠을 꺼내놓고서 지금 시음을 하고 있는데도 이 아로마 휠 책에서 있는 향이 전 잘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코가 막혔나? <laughs> 음, 저는 이 초록색 십이 년보다는 이 빨간색 <laughs> 색깔로 비교하면 더 빠르니까 sherry cask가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좀 저는 좀 개성이 강한 위스키들을 좋아하는 편인데 초록색 위스키는 굉장히 무난하고 뭐 편하게 자주 먹을 수 있긴 하지만 음, 더 맛있는 건 이 sherry cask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맛있는데요? 어, 제가 그동안 피트 위스키를 제일 좋아했는데 이 sherry cask 위스키도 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 달달한 맛이 있어서 조금 더 꿀떡꿀떡 진짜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푹 취하는 거겠죠? <laughs> 음.
다 먹었습니다. 이제 언더락 잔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언더락 잔을 준비해 봤고요. 여기에 다시 한번 글렌피딕 십이 년 쉐리 캐스크를 따라서 마셔보도록 할게요. 살짝 얼음이 녹을 수 있게 차가워질 수 있도록 시간을 어느 정도 차가워진 것 같아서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음. 뭔가 얼음을 섞으니까 언더락잔에 마시니까 입을 열자마자 느껴졌던 스파이시함이 좀 굵게 느-, 나는 느낌이 들어요. 음. 그리고 단맛보다는 좀 알코올 맛이 좀 위스키 특유의 맛이 더 나고요. 어, 저는 이 얼음을 넣어서 차갑게 언더락 잔으로 마시는 것보다는 글렌캐런 잔에 neat로 먹는 게 더 <laughs> 맛있는 것 같아요. 제 취향은 그렇습니다. 음, 아까 그 맛있었던 맛보다는 개성이 죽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위스키가 너무 차가워져서 좀 매력이 조금 줄어든 느낌이 듭니다. 근데 글렌피딕은 좀 질리지 않고 되게 계속 마실 수 있는 술인 것 같아요. 좀 제가 개성이 강한 술을 좋아하지만 개성이 강한 술은 사실 조금 물릴 수 있는 단점? <laughs> 다른 위스키나 다른 걸 마시고 싶은 그런 게 있는데, 유혹들이 있는데, 이 글렌피딕은 어, 진짜 한 병을 꿀떡꿀떡꿀떡 먹을 수 있는 되게 매력적인 맛있는 술인 것 같습니다. 뭔가 언더락잔에 마시니까 아까의 그 맛이 좀 안 나는 것 같아서 조금만 이 글렌캐런 잔에 neat로 해서 다시 한번 비교 시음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조금 했어. 자. 음, 이건 neat로 먹어야 되네요. neat가 훨씬 맛있어요. 언더락 잔에 마신 것보다 아, on the rock 전에 마셨을 때는 물론 술의 차가운 것 때문에 좀 편하게 마실 수 있긴 하지만 글렌피딕 십이 년 쉐리만의 그 매력이 조금 약해지는 것 같아요. 물론 저는 무향무취처럼 뭔가, 음, 다양한 그 아로마와 향을 못 느끼고 좀 단맛과 스파이시함 그거 두 개밖에 잘 느끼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글렌피딕 십이 년 쉐리의 맛과 개성을 느끼기에는 neat로 먹는 게 훨씬 좋은 것 같고 그걸 전 추천하고 싶어요. 음. 이 sherry cask 제품이 사십삼 도라서 어떻게 보면 도수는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는 고도수의 제품을 또 좋아하니까. <laughs> 사십삼 도, 사십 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너무나 글로벌 세계적으로 유명한 글렌피딕 제품 십이 년 쉐리 캐스크 피니쉬 제품을 리뷰를 해보았고요. 글렌피딕 십이 년 초록색 병을 비교해보았습니다. 연말인데 빨간색 케이스 그리고 초록색 케이스를 보니까 마치 <laughs> 그 다가올 크리스마스가 떠올리는 느낌이 드네요. 연말을 이 글렌피딕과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 <laughs> 너무 초록색, 빨간색이 너무 크리스마스 같고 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음, 다 마셔가니까 얼른 마시고 글렌피딕 십이 년을 다시 사서 빨간색 십이 년 쉐리와 이 초록색 십이 년을 어, 연말에 친구들과 함께 되게 즐겨도 어, 색깔 때문에도 예쁘고 좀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제가 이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글렌피딕 제품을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지금은 십이 년이지만 나중에 더 높은 다른 연도와 다른 술들도 함께 비교해보고 싶네요. <laughs> 네, 여러분들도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글렌피딕 한 잔씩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도 오늘 마셔보라!